청룡영화상 레드카펫 그 첫 번째 주인공, 화려한 시작을 알리는 청룡영화상의 엠씨 한지민, 이제훈 씨 되겠습니다.
네. <laughs>
아, 환호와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운 날씨 속에서 기다려주신 관객분들께도 네, 두 엠씨분들 인사하면서 입장하겠습니다.
네. 자, 작년에 두 분이 청룡영화상의 새로운 엠씨로 발탁이 된 이후에 정말 뜨거운 관심과 기대를 모았었죠.
네.
처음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아주 편안하고 안정적인 진행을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네. 우리 한지민 씨는 이 방영 예정인 드라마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 네, 또 이제훈 씨는 드라마 모범택시 시즌 쓰리를 준비하느라 요즘 엄청 바쁘시거든요. 네, 이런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또 영화를 꼼꼼히 챙겨보면서 이번 청룡영화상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네. 네, 아우, 그야말로 환한 미소로 지금 두 분이 걸어오고 계신데 갑자기 레드카펫이 환해졌습니다.
아우, 그렇습니다. 어,
네, 아까까지 춥다고 하셨던 분들인데 아마 두 분을 보고 나서 굉장히 지금 후끈, 네, <laughs> 핫하게 지금 현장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얼굴이 밝아졌어요.
네.
예. 자, 포토월 앞에서, 어, 포즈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자, 환한 미소와 함께 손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왼쪽
자, 중앙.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우리 또 많은 기자분들께서 우리 오늘 등장하는 스타분들을 담기 위해서 지금 플래시를 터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우리 단독샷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어, 네.
네, 우리 먼저 한지민 씨부터.
한 분씩. 아, 네.
네.
또 젠틀맨 양보를 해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레드카펫의 여신입니다.
네.
여신의 등장.
<laughs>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laughs> 네.
왼쪽 손인사 좋습니다.
언제 봐도 아름답죠? 네.
네, 오늘 시크한 또 블랙 드레스를 입고 등장을 해주신 청룡의 얼굴 한지민 씨입니다.
네.
아, 네.
하트까지 알아서. 볼하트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볼하트. 아, 고맙습니다.
아,
<laughs> 자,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안 그래도 사랑스러운 얼굴에 볼하트까지 더해지니까, 예.
우측에도. 그러니까, 어머! <laughs>
<laughs>
네. 아니, 사실 살짝 옆에가 약간 드레스 옆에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어, 아, 포인트인데요. 네.
네.
어우,
너무 예쁘죠? <laughs>
그냥 시선만 돌려도 이렇게 환호성이 나옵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이제훈 씨도 자, 시간을 잠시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함께 또. 네.
아유, 오늘 또 멋진, 블랙 턱시도로 자리해 주셨습니다. 왼쪽부터 손인사 보내주고 계십니다. 왼쪽 배우 이선빈 씨입니다. 아, 공포영화 노이즈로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아, 갑작스럽게 실종된 동생을 쫓는 언니 주영 역을 맡아서 점점 피폐해져가는 감정선을 밀도 있게 그려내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네, 자, 이선빈 씨는 공포 마니아라고 자부할 만큼 공포 장르를 좋아하지만 그만큼 부담감도 컸다고 하죠.
네.
네, 하지만 이선빈 배우만의 흡입력 있는 연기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면서 최근 오 년간 개봉한 한국 공포 스릴러 영화 중에서 최고 흥행작이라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네.
네.
자, 이선빈 씨 포토월 앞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잘해주시고요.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어, 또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입장을 해주셨고요. 왼쪽에 손인사, 손하트 좋습니다. 가운데 시선 보내주고 계시고요. 자, 가운데 셋, 둘, 하나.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쪽 네, 손인사 혹은 뭐 손하트, 어, 다양한 포즈.
살짝 뒤돌아서 이렇게 뒤에 한번 좀 아련하게 바라봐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 네.
어, 오늘 드레스의 어깨가 아마 포인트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아름다운 몸성과 또 아름다운 외모를 자랑하고 계시는 우리 이선빈 씨 만나 뵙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자, 이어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 배우 김민주 씨입니다. 아, 영화 청설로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에, 청각장애가 있는 수영선수 가을 역을 맡아서 열연을 펼쳐줬습니다.
네, 우리 김민주 씨는 이번에 맡은 가을 역을 위해서 생애 처음으로 수영을 배웠다고 하는데요. 또 청각장애인 연기를 위해서 수어를 배울 때도 언어로만 접근하기보다는 그 문화까지 배우면서 배역에 녹아들기 위해서 애를 썼다고 합니다.
네. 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손인사로 먼저 인사를 건네주고 계십니다. 왼쪽에 우리 예, 기자님들 앞에 손인사 보내주고 계시고요.
자, 가운데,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왼쪽 자, 가운데 볼하트 보내주고 계십니다.
네. 우측도 좀 바라봐 주세요. 네. 우측에도 또 많은 우리 기자님들이 계시거든요.
가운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충무로의 루키로 주목받고 있는 배우 김민주 씨 한번 잠시 이야기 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스크린 데뷔작이었죠.
자, 다음 레드카펫에 등장한 배우는 어, 배우 이정은 씨입니다.
네.
아, 영화 뮤지컬에서 하나뿐인 아들과 좀비가 된 손녀를 보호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주인공을 할머니 강진 역을 맡았는데요. 아, 원작 웹툰 캐릭터를 찢고 나왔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대단한 예, 노-, 연기 소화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우리 영화 속 이정은 배우가 보여준 과감한 와이어 액션과 현란한 춤사위 또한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laughs> 네.
이른바 힙한 할머니라는 독보적인 캐릭터를 만들어내면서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laughs> 네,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 손인사 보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영화 속에서 또 봤던 그 친근한 또 할머니의 모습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오늘 느낌은 힙한 할머니가 아니라 힙한 여배우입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자, 오른쪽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여유로운 미소와 함께 손인사.
어, 사실 오늘 복장이 좀 이래 제가 현란한 춤사위를 한번 부탁드려보고 싶었는데, 아, 참, 그쵸?
<laughs> 네. 이따 혹시 예, 수상을 하신다면 또 멋진 춤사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상하시면, 네.
좋은 결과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우 이정은 씨 만나봤습니다. 흰색 차량이 등장을 했고요. 열리는 문에서 내리시는 분은 배우 홍예지 씨입니다.
어?
아, 영화 보통의 가족으로 어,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아, 명문대 진학을 목표로 하는 우등생 혜윤 역을 맡아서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그 뒤에는 이 섬뜩한 눈빛 또 말투를 숨긴 예, 두 얼굴의 인물을 완벽하게 연기해냈습니다.
네. 어, 이번 영화 보통의 가족에서 강렬하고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진정한 씬 스틸러로 등극을 했는데요. 신답지 않은 파격적인 연기로 선배 배우들에게 정말 많은 칭찬을 받았다고 하죠. 네, 지금 들어오시는데도 씬 스틸러가 따로 없습니다.
예. 아, 맞습니다.
시선 강탈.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블랙 드레스임에도 반짝반짝거리는 또 드레스로 아, 이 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네. 네.
배우 홍예지 씨.
그렇습니다. 네. 자, 우리 팬분들에게 붙잡혀서 지금 저쪽에서 많은 사진을 찍고 계시는데, 네.
<laughs> 네.
이제 좀 그만 보내주세요, 우리 팬분들.
<laughs> 자, 포토월 앞으로 네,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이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 자, 옆으로 돌아봐 주시고요.
네. 자.
왼쪽부터 아, 인사해 주시고 포즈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네, 손인사, 아, 좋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니, 근데 대선배님들도 연기를 보지 않고 우리 그냥 홍예지 씨만 바라봐도 흐뭇한 미소가 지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신인 여우상 수상 영광을 안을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등장한 분은 바로 배우 김도연 씨입니다. 아, 코믹 호러 영화죠. 아메바 소녀들과 학교 괴담 개교 기념일에서 영화 감독을 꿈꾸는 열정 가득한 여고생 지연 역을 맡았는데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첫 스크린 데뷔작인데요. 믿기지 않을 만큼 탄탄하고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이면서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로 올랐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앞으로 모시도록 하고요.
네.
아, 며칠 전 시상식에서 또 manish한 그런 스타일을 뽐내주셨는데 오늘은 또 귀여운 공주 같은 느낌이랄까요? 네, 사랑스러운
사랑스럽죠? 네, 러블리한 모습으로 오늘 또 등장을 해주셨는데요.
왼쪽, 네, 왼쪽 인사.
네.
자, 가운데도 한번 인사 보내주시고요. 자, 하트 좋습니다. 어, 또 귀여운 반짝거리는 반지도 또 눈에 띄네요.
네. <laughs> 하트 한 번만, 네.
아하하하. 자, 가운데도 하트 한번 보내주시고요.
우측도 바라봐 주십시오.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오른쪽. 무한한 잠재력을 바로 이어서 소개해드릴 배우 최유리 씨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영화 좀비 딸에서 어, 좀비가 된 딸 수아 역을 맡아서 오로지 이 눈빛과 몸짓 연기만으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 내주셨습니다. 오늘 시상자로 아, 청룡영화상을 찾아주셨어요.
네. 자, 올해 만 십육 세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십 년차 베테랑 배우이기도 한데요.
하하. 그렇죠.
자, 좀비딸을 연출한 우리 필각헌 감독은 모두를 무장해제시키는 귀여움과 슬픔이 공존하는 얼굴을 가진 배우라고 극찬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아, 네. 이 레드카펫 위에서도 그 매력이 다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발산이 돼요. 네.
네.
지금 들어오는 순간 모든 팬분들과 우리 프레스 기자님들께서 무장해제가 되셨습니다.
네.
네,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포토월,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러블리하고 오늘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laughs> 환한 미소가 너무나 귀엽네요. 네.
매력적인 미소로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어, 손인사, 네, 좋습니다.
네.
하트, 아, 좋습니다. 왼쪽. 자, 이제 그대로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최유리 씨에게는 좀 볼하트 같은 좀 상큼.
그대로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이번 작품 첫 스크린 주연작인데 무려 오백육십만 관객을 동원하면서 춘물의 블루칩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한 최유리 씨입니다.
와. 네, 오늘 시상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레드카펫 만나볼 배우, 배우 박지현 씨입니다. 자, 히든 페이스로 여우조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이번 영화에서 이 미스터리한 첼리스트 미주 역을 맡아서 과감하면서도 예, 광기 어린 감정 연기를 보여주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올해 드라마 은중과 상연을 통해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아, 네.
네, 올 한 해 드라마 영화를 넘나들면서 보여준 아주 다채로운 모습에 이어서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 배우입니다. 네, 평소 틈틈이 발레로 몸 관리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도 그 몸의 어떤 아름다운 그 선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멋진 모습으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네. 아. 예. 아. 네.
네.
레드카펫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아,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아, 어떻습니다.
자, 포토월에 한 번만 네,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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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춥죠?
아우, 추우실 텐데 얼른 포즈 취하고 <laughs> 안으로 들어가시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사랑스러운 미소와 함께 어, 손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자, 손 하트도 한번 보내주실까요? 하트.
자, 그대로 왼쪽에서 가운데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가운데 하트, 손인사. 아, 좋습니다.
네, 그야말로 정말 드라마와 영화 속에서 다채로운 모습으로 네, 저희를 만나보고 있습니다.
예.
우측도 한번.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배우분들이 이 추위를 뚫고 매력을 뿜뿜하면서 등장하고 계시는데요.
네.
배우 어, 노윤서 씨가 입장하겠습니다. 영화 청설에서 아, 수영선수인 동생을 서포트하면서 생계까지 책임지는 K 장녀 아, 여름 역을 맡아서 아, 깊이 있는 연기력을 그려내면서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자, 이번 작품에서 풋풋하고 생동감 넘치는 매력을 보여주면서 대세 청춘 배우이자 첫사랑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기도 했죠.
하하, 네.
어, 오늘 특별히 두 자매가 모두 또 후보에 올랐네요.
그렇죠. 신인상 후보로 또 경쟁을 하게 됐는데 어느 분이 과연 수상을 하게 될지.
네. 네.
자, 포토월 앞에서 정면 보시고, 예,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네. 아름답습니다. 드레스도 반짝이고 우리 노윤서 씨도 반짝이고, 네.
아, 드레스를 작품을 입고 오셨어요.
조명이 필요가 없겠는데요.
좋습니다.
네.
네, 손하트, 볼하트, 아, 좋습니다.
네, 가운데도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자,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 년 전 사십사 회 청룡영화상에서 시상자로 먼저 만나 뵀었는데 오늘은 수상 후보에 오른 배우 노윤서 씨입니다.
네. 자, 이 수상의 영광이 계속해서 좀 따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 <laughs> 부끄러운 노윤서 씨, 어여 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네.
아, 마지막까지 포즈를 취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노윤서 씨.
네. 이야.
이어서 등장하는 배우는 바로 염혜란 씨입니다.
와, 없다. 이렇게 아름답습니까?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
예.
이렇게 멋지십니까? 네.
아, 오늘 영화 어쩔 수가 없다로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배우 염혜란 씨입니다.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극중 법무의 아내이자 숱한 오디션 낙방에도 자신감을 잃지 않는 여배우 아라 역을 맡았죠.
예.
네, 아주 감성적이고 자유분방한 이목을 그려냈습니다.
정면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laughs>
손인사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그대로 한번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오른쪽에도 손인사.
네.
어, 우리 염혜란 씨, 뭐 볼하트 같은 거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오른쪽에 볼하트, 가운데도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자, 셋, 둘, 하나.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야말로 매 작품마다 역대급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 배우 우리 염혜란 씨인데요.
아, 그렇죠. 네.
오늘도 기쁜 소식 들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 예. 과연 그 상복이 오늘도 이어질지 응원합니다. 배우 전여빈 씨입니다. 아, 영화 검은 수녀들에서 정신의학과를 전공한 수녀 미카엘라 역을 맡았는데요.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 현상 앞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인물을 섬세하게 그려내면서 오늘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송혜교 씨와의 워맨스 케미로 또 주목을 받기도 했죠.
아, 그렇죠.
네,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두 배우의 신선하고 색다른 케미는 영화 검은 수녀들을 보는 또 다른 재미이기도 했습니다.
네. 네. 자, 전여빈 씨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우 조연상을 수상하셨는데 두 번째 여우조연상 수상 이 년 만에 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자, 검은 수녀들, 우리 전여빈 씨께서 핑크빛 드레스를 입고 너무나 아름답고 우아하게 지금 포토월에 서 계십니다.
예. 네. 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복숭아 같은 사랑스러운 미소 보내주고 계십니다. 손인사 한번 보내주시고요. 그대로. 자, 하트. 예, 좋습니다. 하트. 자, 셋. 자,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 손인사. 네, 하트.
네.
좋습니다. 그대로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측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년 전에 수상하시면서 아주 멋진 수상 소감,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감동적인. 오늘은 또 어떤 수상 소감을 준비하셨을지 만나볼 배우는요, 배우 신현빈 씨입니다.
네. 기대가
아, 영화 얼굴에서 시작부터 끝까지 단 한 번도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 미스터리한 인물 정영희 역을 맡아서 열연을 펼쳤는데 오늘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우리 신현빈 씨가 맡은 정영희라는 역할은 얼굴이 조금이라도 더 드러나는 순간에 엔지인 만큼 아주 매우 어려운 연기였다고 하지요.
아, 네.
오직 목소리와 몸짓만으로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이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얼굴과 표정이 얼마나 중요한데.
네. 얼굴이 안 보인다는 게, 네. 그 어려운 걸 해낸 분이 지금 걸어 들어오고 계십니다.
<laughs> 네.
네.
레드카펫 입장도 아주 멋지게 해주고 계십니다.
네.
포토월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인어공주처럼 드레스 라인도 그렇고, 네, 너무 멋지게 그래서 입고 와주셨네요.
아하하하. 예. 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늘은 얼굴을 마음껏 드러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활짝 웃어주시고요.
마음껏 담아주십시오, 여러분.
네.
예. 손인사 하트, 아, 좋습니다. 자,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손하트 한번 또 보내주실까요? 손하트. 아, 약간은 수줍게, 예.
네.
우측.
오른쪽도 봐주십시오.
네. 자, 연기 스펙트럼을 무한히 넓혀가고 있는 배우 신현빈 씨와 잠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자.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 자, 배우 이재희 씨입니다. 어우, 빠르게 앞으로 지금 등장하고 계시는데 하이파이브에서 어, 장기 이식 후에 초능력을 얻게 된 태권 소녀 완서 역을 맡아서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로 올랐습니다.
네. 아니, 이번 영화 속에서 태권소녀 완서 역을 연기하기 위해서 십 개월 동안 액션 트레이닝을 또 받았다고 하죠.
네. 그렇죠.
네.
어, 오늘은 또 다른 시크한 매력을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어, 네. 자,
우리 연기 천재.
예.
네.
어.
오늘 좀 섹시한 느낌도 사실은 좀 들어요. 네.
네, 네. 자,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어떤 반항적인 십 대미도 좀 느껴지는 것 같고요.
시크하면서도 예.
오늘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네.
어, 어, 신비로움 가득한.
아, 손키스를 또 날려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우리 끊임없이 성장해가는 배우 이재희 씨 볼하트, 자, 미소와 함께 또 보내주고 계시고요. 자, 다음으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요, 바로 배우 임윤아 씨입니다. 자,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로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리셨는데요. 아, 낮에는 빵집을 운영하다가 새벽이 되면 악마로 깨어나는 정체불명의 인물이죠. 선지 역을 맡아서 아, 통통 튀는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이번 영화 속 임윤아 씨의 연기 변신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죠. 광기 어리고 엉뚱하지만 사랑스러운 인물을 우리 임윤아 씨만의 매력으로 극대화시키면서 로코퀸, 코믹퀸으로서의 저력을 뽐내줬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렇죠.
레드카펫에 잘 어울리는 레드 드레스로 오늘은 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아, 뭔가 미리 크리스마스가 온 것 같고 여자 산타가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맞아요.
자, 왼쪽부터 자, 보내주시고요. 자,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올해 드라마와 또 스크린을 넘나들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우리 임윤아 씨입니다.
네, 저희 잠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오른쪽 한번 예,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
어, 네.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십시오. 예. 어우, 지금 플래시가 정신없이 터지고 있습니다. 하트?
하트.
자, 하트 한 번만. 예. 볼하트요. 어, 또.
어, 새끼손가락이 살짝 올라간
자, 저 맨 왼쪽도 한번 예, 바라봐 주십시오.
우리 팬분들에게도 네.
똑같이 어, 다양한 포즈 요청이 지금.
<laughs> 어, 요, 요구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예. 자, 우리 임윤아 씨와 잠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아, 임윤아 씨가 사 년 연속 청룡 시리즈 어워즈를 또 이끌고 계시잖아요. 청룡과 문이 열리고 배우 김소현 씨가 등장했습니다. 아, 어느덧 데뷔 십칠 년 차 베테랑 배우가 된 김소현 씨. 올해 드라마 굿보이를 통해서 놀라운 액션과 폭넓은 감정 연기를 선보이면서 눈부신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시상자로 청룡영화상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역 배우로 시작해서 이제는 성인 연기자로서 아주 탄탄하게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는 김소현 씨죠.
네.
앞으로 또 어떤 활약을 선보일지 항상 기대감이 생기게 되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네, 어디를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laughs>
<laughs> 네, 포토월로 네, 이쪽으로 걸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늘 봐도 모두가 김소현 씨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늘도 그 사랑스러운 미소를 볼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언제 봐도 어디서 봐도 사랑스러운, 자, 김소현 씨 정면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맞습니다.
과연 다음은 어떤 배우가 등장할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자, 차량에서 내리신 분 배우 이혜영 씨가 등장하셨습니다.
그냥 내리기만 하셨는데도 카리스마가 여기까지 벌써 느껴집니다.
그 자리에서 딱 서서 한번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카리스마.
네.
영화 파과에서 어, 사십 년차 전설의 킬러 조각 역을 맡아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여 주셨고요. 이 스크린을 장악하는 이혜영 씨만의 연륜과 내공으로 압도적인 캐릭터를 그려내면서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이혜영 배우는 이번 영화를 통해서 데뷔 이래 가장 강렬한 액션 연기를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예.
직접 무기를 다루고 맨몸 액션까지 수행해내면서 대체 불가한 존재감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네. 아, 이혜영 배우가 인터뷰에서 진짜, 어, 목숨을 걸고 임한 작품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포토월 앞에 잘해주시고요.
네.
영화 속에서 또 보여줬던 그 카리스마, 과연 포토월 앞에서는 어떻게 또 드러날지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
네. 늘, 늘 우아한 모습으로 저희가 했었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세련되고 우아한 모습으로 함께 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오늘은 또 마침, 어, 서양 어떤 미술 작품 속에서 나온 듯한, 어, 그런 우아함과 신비로움을 또 간직하고 계신 이혜영 씨입니다.
네. 가운데도 좀 바라봐 주시죠.
가운데, 네.
네. 오른쪽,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자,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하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해치지 않아요.
네.
네, 오늘은 해치지 않습니다. <laughs> 오늘 수상의 영광에 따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너무나 우아한. 자, 이제 레드카펫에 그분이 오셨습니다. 배우 손예진 씨가 레드카펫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영화 어쩔 수가 없다 해서 남편의 갑작스러운 실직에도 긍정을 잃지 않는 아내죠 미리 역을 연기해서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자, 이번 영화에서 함께 부부 연기를 한 이병헌 씨와 케미도 눈여겨볼만 했죠. 현실감 넘치는 부부 연기를 보여주면서 마치 어딘가에 실존하는 것만 같은 인물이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네.
아우, 오늘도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레드카펫에 등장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한 마리의 학 같아요.
네.
너무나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아하하하하. 우와.
네.
아우, 정말.
자, 포토월로 모셔볼 텐데요.
자, 예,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어, 자신감 있는 포즈로, 예, 먼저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예뻐요. 자, 손인사 한번, 네.
이제 이런 얘기는 지, 지겨우실까요? <laughs> 네.
<laughs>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laughs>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손하트 같은 거 한번 좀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네.
예. 손하트 왼쪽도. 아, 진짜.
어, 뒤태가 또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뒤태도 한번.
어, 뒤태. 어!
네. 우리 손예진 씨 오늘 약간 정말 어떤 그런 조각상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신 같은, 예, 손예진 씨입니다.
네. 진짜 인터뷰 좀 잘 짧게 네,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예, 맞습니다. 아,
네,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정말 네, 후보에 오를 것만으로도 <laughs> 굉장히 상투적이네요. <laughs> 아, 진짜 네, 오늘 근데 안타깝게도 박찬욱 감독님이랑 병원 선배님이 못 오셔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즐기겠습니다. 네.
네.
네, 앞서서 우리 현빈 씨가 두 분 중에 한 분만 상을 받을 수 있다면 누가 받을 수 있냐라고 했는데 일단 알려주기 전에 먼저 여쭤볼까 봐요.
예. <laughs> 어우, 짓궂어요. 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라고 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러면은 손예진 씨의 답변은?
<laughs> 둘 중에 한 명이라면 저죠, 저도.
아, 역시.
아!
네.
이왕이면은 두 분 다 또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아, 뭐 그러면 더할 나위 없죠.
<laughs> 네. 아름다운 배우 여우 주연상 후보 손예진 씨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에, 청룡영화상 레드카펫 우리 배우분들 한 분 한 분 만나서 또 이야기도 나눠봤고요. 아, 제사십육 회 청룡영화상 레드카펫 이제, 에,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 여기 모인 여섯 명 배우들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다른 작품으로 어.